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강해서 어떤 적이든 단 한 방에 끝내버리는 원펀맨 사이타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타마 같은 경우 사실 머리가 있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너무 강력한 수련으로 대머리가 되었다는 사실. 나라면 머리를 지켰다. 이렇게 평소에 멍청한 표정을 짓다가 진심 모드가 되면 표정이 아주 싹 바뀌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모델링도 공격하는 순간 표정이 변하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기본 베이스 도안에다가 사이타마를 불러와 준 뒤에 망토와 몸을 분리시켜주고요. 기본 얼굴인 멍청한 페이스와 공격시 바뀔 진심 페이스도 같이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노란색 쫄쫄이 옷도 파츠에 맞게 각각 재단해가지고 싹싹 넣어주고요. 사이타마 장갑을 보면 마미손 고무장갑이 항상 떠오르네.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수정해서 맞춰준 다음에 망토를 넣어주면 어딘가 묵직한 사이타마 완성. 아차차차, 깜빡할 뻔한 그림자도 대충대충 넣어주고 사이타마 상징인 대머리 반사광도 까먹을 뻔했네. 아주 심혈을 기울여 삼겹살도 익혀버릴 듯한 반사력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모션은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공격 모션은 원펀치 날리는 느낌으로다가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수정할 바에 그냥 처음부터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 펀치를 이렇게 칠 때 디딤돌에 힘을 좀 실어가지고 먼지가 난 듯한 요런 느낌으로다가 이펙트도 넣어주고 위치를 조정해주면 사이타마 펀치 완성! 실전 테스트! 스탯은 역시 만화 설정에 맞게 뭐든지 원펀치로 보낼 수 있게 극강의 데미지와 체력을 갖춘 밸런스 파괴 캐릭터로 설정했습니다. 첫 판은 외계인부터 전멸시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 보고 있자니 갑자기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쳐맞기 전까지. <laughs> 그렇게 사이타마는 모든 에일리언들을 원펀치로 토벌을 완료하였다. 원펀맨에 딱 맞는 상대를 찾았습니다. 개망하고 바로 떠보죠. 야, 이건 마치 만화의 한 장면 같은데 결과는 정해져 있다. 빠세! 마지막으로 신과의 대결. 이제 외계인과 마왕으로는 성에 안 차서 신과 대결하는 사이타마군. 자, 원펀치 맞고 콜로 가라! 아, 에? 어? 순간이동 뭐지? <laughs> 와, 나 이거 예상 못했는데. 야, 때리기 전에 텔포를 시켜버리네. 야, 괜찮아. 한 대만 딱, 한 대만 때리면 스치기라도 하면 사망이니까. 아우, 아우. 야, 이게 안 되네. 한 대를 못 때려. 아야, 잠깐만. 야, 이거 이 사이타마로도 안 돼? 잠깐, <laughs> 잠깐, 이거 사고야?
오늘 이렇게 원펀맨 만화의 사이타마를 그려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좀 더 고퀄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